깡총 깡총.
쪼물쪼물하고 요거는.
너희 제가 안 뛰고 있어.
아이고. 다운아 먹는 거 아니야?
이 야채들을 다희가 물로 씻어서 여기 고구마 튀김, 단호박 튀김, 애호박 부침을 할 거예요. 고추도 씻어.
고추 매워.
그렇지 매워. 아, 다희 잘 씻네.
한 번 더 씻을까, 다희야? 너무 설렁설렁 씻으시네요. 여기다 장갑 끼.
쫀득쫀득.
자, 할 수 있겠어?
아빠 잡아줄게. 두 손 살살살 하면 돼. 이렇게. 다희야, 씨 한번 만져볼래?
응. 우와.
다시 이렇게 꾹 만져봐.
좋아, 냄새가.
냄새 좋아? 이게 다. Shake it, shake it.
이걸 시킬까 하다가.
휴식 중이세요? 엄마 또 도와줘야 돼. 조금 쉬고 있어.
탄 토끼 토끼야 어디응 가으면 깡총 깡총 뛰면 더 어지을 걸음을 아 해.
짜잔. 하나 들어서 여기 빠뜨려봐. 빠뜨려봐.
잔뜩 묻혀.
그래서 골고루 묻히고 여기다가 거기다가. 자, 요거 쪼물쪼물하고 요거는. 고구마 튀김이 왜 이렇게 없어 근데?
먹어서.
뭐하고 계세요? 일어나셨어요? 나갈 거예요? 더 잘 거예요?
저달 거예요.
다운이도 만들고 싶었어?
근데 누나가 타만 이어져 거기.
응, 누나가 다 만들었어, 다운아. 맛있게 먹어, 다운아. 왜 다운이 옆에 갔어?
자기가 찜찜해 해가.
다운이가? 아, 잘 먹어.
그냥 여기 봐봐, 여기. 하나 여기 봐봐, 여기. 여기 아빠 카메라 일단 여기. 여기 보여. 좀 보여, 다지? 다훈이가 여기 안 보니까 깡 계속 안 보면 제가 안 찍어주라고.
다훈아 쳐다봐. 누나 쳐다봐야지.
다훈이 계속 안 보인다. 이거 그냥 꺼 보인다, 아빠.
응, 꺼버려. 다훈아, 밥 먹고 기분 좋아? 기분 좋아? 다훈이 먹고 싶지?
저 죽죽 그만 누나가 줄 거야.
더 쑥쑥 먹는 게 명절 아니야?
아, 그것도 맞지?
아이고, 아이고.
아빠, 아빠 안녕.
이쪽으로 와봐. 여기서부터 저 매트 끝까지가 신호등이야, 이제 길이야.
이거 봐. <laughs> 내가 말한 거 이거야.
응? 정다희 또 왜 그래?
빨간 색이면
쟤 왜 저래, 정다희?
왜 울어?
아빠 이리 와.
싫어.
근데 심심해.
다훈이가 놀아주러 간다. 아이고. 오, 빠르다. 다훈이 빨라.
꽃 싶어.
애벌레 곧 가져. 곧 다 할 거야. 다훈아 먹는 거 아니야?